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른 아침 서울역에 나왔습니다. 오늘 비 소식이 있는데요. 아침에 잠시지만 파란 하늘을 보니 기분이 좋네요. 오늘 저는 서울에서 남쪽으로 가려 합니다. KTX 일반 열차를 탈 건데요. KTX 산천이나 이음 열차가 아닌 일반 KTX를 예매하실 때는 가능한 5호차를 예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 KTX의 5호차는 우등칸을 일반 칸으로 활용하고 있어서 좌석 간격도 더 넓고 모두 순방향 좌석입니다. 특히 혼자 앉을 수 있는 좌석도 있고요. 다른 칸들은 이렇게 좌석의 절반은 역방향입니다. 그래서 5호차가 가장 먼저 매진이 됩니다. 물론 가격은 동일하고요. 이제 출발합니다. 하늘에 양털 구름이 가득하지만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우산과 우비도 챙겼습니다. 출발한 지 1시간 만에 도착하였습니다. KTX라 역시 빠르네요. 이곳은 전국 철도의 중심지인 대전역입니다. 대전역 바로 앞에 대전 도시철도 4번 출구가 있는데요. 계단으로 내려가서 지하도를 이용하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지하도를 따라가시면 오래된 지하철 모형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 통로는 역전 지하상가인데요. 이른 아침이라 모두 문을 닫았네요. 지하상가를 따라 100m쯤 올라가시면 10번 출구가 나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귀여운 강아지 벽화가 있는 방향입니다. 에스컬레이터를 따라 올라가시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 나오는데요. 목척교 버스 정류장입니다. 정류장 길 건너에 오래된 안경점이 보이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대전 20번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이 버스는 하루 10번 운행을 하는데요. 대전역 출발 시간표에서 약 10분 정도를 더 하시면 됩니다. 저는 8시 25분에 탔습니다.
약 50분 정도 걸려서 버스 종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주변이 온통 깊은 숲으로 둘러싸여 있네요. 울창한 숲에서 뿜어져 나오는 피톤치드가 온몸으로 느껴집니다. 이곳은 장태산 자연 휴양림입니다. 휴양림 입구 앞에 버스 정류소가 있는데요. 우선 복귀버스 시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버스 도착 시간은 아주 정확합니다. 영상 속 시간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장태산 휴양림은 숙박료를 제외하면 입장료와 주차료가 무료입니다. 휴양림인데도 입장료가 없다는 게 더 좋습니다. 입구에서 느껴지는 정갈함은 이 휴양림이 얼마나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느낄 수 있습니다. 아름드리 메타세콰이어가 마치 수문장처럼 지키고 있네요. 요새 비가 많이 와서 물소리가 아주 크게 들립니다. 오늘도 오후에 비 소식이 있지만 오히려 비가 오면 더 운치가 있는 곳입니다. 장태산 휴양림은 1991년에 전국에서 최초로 인간 자연휴양림으로 지정되었다가 현재는 대전시에서 인수하여 시설을 보강해서 운영 중입니다. 애견 동반도 가능하고요. 특히 장태산 휴양림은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메타세콰이어 집단 생육지가 있는 곳인데요. 그래서 이국적인 풍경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장태산 휴양림은 규모가 아주 크기 때문에 동선을 잘 짜서 움직여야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는데요. 제가 움직이는 순서로 따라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곳곳에 깨끗한 화장실도 많습니다. 첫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바닥에 적혀있는 진입금지 표시는 차량에 해당되는 곳이고요. 오른쪽으로 걸어가시면 됩니다. 처음 나오는 곳은 큰 생태 연못입니다. 연못 가운데로 데크길이 있어서 사진 찍기 참 좋네요. 연못 오른쪽으로 관리사무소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관리사무소 뒤쪽으로 새길이 있습니다. 숲속 어드벤처라는 간판이 있네요. 데크길이 잘 되어 있어서 휠체어나 유모차도 통행 가능합니다. 데크길은 스카이웨이와 이어져 있는데요. 약 10m 높이로 전나무 숲을 가로질러 가는 코스입니다. 워낙 높다 보니 수십 미터짜리 전나무의 몸통 중간 부분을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스카이웨이 끝에는 높은 구조물이 있는데요. 바로 스카이타워입니다. 빙글빙글 걸어서 올라가는 구조인데요. 높이가 약 10층짜리 건물과 같습니다. 27m 높이라고 하네요. 전국에서도 이런 시설을 갖춘 휴양림은 거의 없습니다. 꼭대기는 전망대인데요. 주변에 장태산과 형제산이 손에 잡힐 듯 보이네요. 드디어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비가 오니 숲의 향기가 더욱 진해졌습니다. 스카이웨이 출구 쪽에 계단이 있는데요. 이 출렁다리는 2020년도에 새로 개통한 장태산 출렁다리입니다. 길이는 약 140m입니다. 새로 지은 다리라 아주 멋진데요. 높이도 상당히 높은 편이지만 접근성은 아주 좋은 다리입니다.
다시 관리사무소로 내려와서 오른쪽 언덕길로 가보겠습니다. 언덕길 왼쪽으로 수십 미터가 넘는 아름드리 메타세콰이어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곳이 장태산 휴양림의 자랑 메타세콰이어 산림욕장입니다. 전국에서도 가장 큰 메타세콰이어 생육지인데요. 이곳 외에도 산 전체에 퍼져 있습니다. 산림욕장은 말 그대로 편하게 앉거나 누워서 산림욕을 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물소리와 빗소리, 그리고 진한 숲의 향기까지 정말 좋은데요. 일부러 비가 오는 날 찾아온 것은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산림욕장 바로 옆으로 작은 카페와 매점이 있습니다. 휴양림 내부에서 유일한 매점입니다. 여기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빗소리를 들었는데요. 말 그대로 힐링이 되던데요. 산림욕장 계단 위로 휴양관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반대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장태산은 높지 않아서 산책하듯 등산하기에도 좋은데요. 길을 따라 조금 내려가면 오른쪽으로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입구에는 돌로 만든 형제의 석상이 있고요. 석상 뒤로 등산로 계단이 나옵니다. 경사가 제법 있지만 비가 와도 걸을 수 있는 정비된 등산로입니다. 약 20분쯤 올라가면 중간에 전망대가 나오는데요. 이곳은 형제바위 전망대입니다. 바위 두 개가 마치 형과 아우같이 사이좋게 걸터앉아 경치를 감상하고 있네요.
형제바위를 지나 조금 더 올라가면 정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상에는 장태루라고 하는 정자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간식을 먹었는데요. 빗소리를 들으며 경치를 보니 아주 운치 있었습니다. 내려갈 때는 반대쪽 숲속의 집 쪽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쪽은 포장도로라서 걷기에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중간에 석탑이 나오는데요. 여기에도 쉼터가 있습니다. 이 쉼터는 전임 대통령이 휴가를 보내기 위해 방문했다는 기록이 있네요. 전망이 아주 좋았습니다. 아래쪽에 장안저수지와 출렁다리를 건너서 갈 수 있는 팔마정이라는 정자가 잘 보입니다. 석탑을 지나면 관리사무소까지 1km 정도 내려가시면 됩니다. 포장도로라서 길이 아주 편합니다. 20분쯤 내려가면 다시 메타세콰이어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화장실은 아마 전국에서도 가장 전망이 좋은 화장실이 아닐까 싶은데요. 화장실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이렇습니다. 아주 멋지죠?
이 근처에는 휴양림 숲속의 집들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숲 한가운데 푹 파묻혀 있습니다. 숲속의 집 이용료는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물론 예약은 아주 치열합니다. 숲속의 집 앞쪽으로도 거대한 메타세콰이어 산림욕장이 있습니다. 날씨가 좋았다면 한숨 낮잠을 자고 갔을 것 같은데요. 등산을 시작한 지 1시간 정도 걸려 산림휴양관으로 내려왔습니다. 오늘 비가 왔지만 우비를 쓰고 시원하게 등산했네요. 생태연못에 비가 와서 다시 한번 더 걸어봤습니다. 비 소식이 있다면 오히려 한적하게 걸으러 와도 좋은 곳입니다. 다시 버스 정류소로 왔습니다. 저는 오늘 1시 40분 버스를 타려 합니다. 쉬엄쉬엄 4시간 동안 원 없이 걸으며 힐링했습니다. 버스 시간은 종점이기 때문에 아주 정확한 편입니다. 화장실에서 젖은 옷도 갈아입고 바람막이도 꺼내 입었습니다.
길곡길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복귀할 때는 대전역에서 내리시면 되는데요. 시간은 약 40분 정도 걸렸습니다. 대전역 근처에 있는 중앙시장에서 식사를 하고 대전역에서 3시 25분 기차를 탔습니다. 여행 계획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